작은 지름 21cm 안에 13,000개의 동그라미를 그려 넣는다? 이게 가능한 얘기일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양미술사 여섯 번째 시간. 어느덧 우리 강의가 여섯 번째로 진입을 했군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데, 원래대로라면 도자기의 미술의 발전, 청동기 미술의 발전을 쭉 흐름에 따라 보여드려야 되지만 그 이전에 신비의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 이 거울을 먼저 만나면 여러분들의 미술에 대한, 특히 고대 미술에 대한 인식이 확 깨지고 새로운 지평이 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을 먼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지니까 즐겁게 한번 만나보도록 하자고요. 자, 청동 거울입니다. 인류 역사에서 거울이라고 하는 개념이 정착화되고 제작된 게 정확하게 언제인가? 물론 아무도 알 수 없죠. 하지만 고고학적인 연구에 따르면 대략 한 기원전 6000년경에는 지금의 터키 지역 일대에서 거울에 대한 제작 과정이 있었던 걸로 보여요. 여러분들은 이런 거울을 가지고 주로 어디다 사용을 하십니까? 얼굴을 꾸미는데? 아니면은 뭐 어디 누구를 만나야 되는데 내 치아에 뭐 어떤 이물질이 있을까봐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 용도로 사용이 되지만 지금과 같은 거울은 사실 완벽한 거울이죠. 하나의 어떤 그 흐릿한 현상도 없이 우리를 보여주잖아요. 하지만 옛날 거울은 사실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청동 거울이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여기는 부분이 되게 뒤에 그 표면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다가 사람 얼굴을 어떻게 비춰가지고 몸을 단장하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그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뒷표면은 디자인이 들어가서 주로 박물관에서 이렇게 전시를 하는 것일 뿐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요, 앞면을 원래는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청동이라는 게 원래는 구릿빛이거든요. 올림픽의 동메달을 떠올리시면 쉬울 거예요. 그런 빛깔이기 때문에 반질반질하게 문질러 놓으면 거기에 얼굴이 얼추 비치는 거죠. 그렇게 용도를 사용할 수 있고, 또 이거는 제사와 관련된 것이라고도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태양빛을 반사시켜 가지고 반짝이는 용도로 썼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뭐 어쨌든 이런 청동 거울의 어떤 기능적인 측면, 용도가 뭐였을까 하는 건 여러 설이 있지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다면, 수많은 청동 거울들이 있습니다. 뭐 일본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고 우리나라에도 있고요. 다양한 청동 거울들이 고대에 제작이 되어 왔는데, 물론 청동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워낙 귀하기 때문에 일반인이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었고, 학교 다닐 때 한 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리, 주석, 아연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만드는 게 청동이다. 따라서 매장량도 얼마 되지 않았고 그걸 또 적정한 비율의 뜨거운 불에다가 이렇게 녹여가지고 한다는 과정 자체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특권층, 예를 들면 이제 지배자층들이 주로 향유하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따라서 청동 거울도 일반 당시 백성들이 사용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어떤 지도자들이 특정한 목적에 따라서 제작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뭐 그런 것들이 청동 거울이구나, 뭐 좋아요. 여기까지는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만나는 작품은 과연 어떤 작품이길래 그 수많은 고대 청동기 시대에 제작된 거울들 중에 유독 우리의 관심을 받느냐? 바로 국보 141호로 지정되어 있는 신비의 거울입니다. 자, 이 거울을 우리 영상으로 한번 불러와 볼까요? 자, 거울이 나타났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니, 박물관에서 봤던 여러 청동 거울과 다를 바가 없는데요? 비슷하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이게 완전히 지금 다른 거거든요. 자세히 정밀하게 들어가서 이렇게 보게 되면요, 이 거울은 지름이 21cm, 그러니까 작은 동그라미죠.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 동그라미 속으로 아까 말씀을 우리 앞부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무려 13,000개 정도의 가는 선으로 동그라미를 새겨놨어요. 동그라미라고 하는 것의 그 얇은 선의 선과 선 사이의 그 간격이 0.3mm도 채 되지 않는 엄청난 초정밀 세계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점은 뭐냐? 어떻게 이것을 만들었을까? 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죠? 어떤 어린아이가 크레파스나 물감을 줬는데 엄청난 그림을 그렸어요. 완전히 어른들도 못 그릴 법한 사실적 재현을 해놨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여러분들 이거 네가 그렸어? 이렇게 묻잖아요. 여긴 어떤 전제가 있는 거냐면, 너처럼 어린아이가 미술교육도 받지 못해서 유아기에 있는 아이가 이 정도 수준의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 라고 하는 선입견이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네가 그린다고? 가능해? 증명해봐. 이런 과정으로 이제 가게 된다는 거죠. 자, 우리에게 어떤 인식이 들어있냐면요, 선입견이 있냐면, 옛날 사람들일수록 수준이 낮았는데 인류의 역사가 발전하면서 인간의 지혜와 지식이, 그죠? 이렇게 성장해가지고 오늘날의 화려한 문화로 왔을 것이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직선으로 발전했다 해서 직선사관의 관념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어려운 얘기는 뭐 놔두고, 자, 쉽게 말하면 그냥 옛날 사람보다는 오늘날 사람들이 더 수준이 높다, 뭐 이런 얘기죠. 의학기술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근데 그러면 먼 옛날 청동기 시대 사람들이 지금보다 뛰어난 미술을 표현할 수 있나? 이런 질문도 가능하겠죠. 근데 아까 작품 보셨지만 어떻습니까? 얘기가 간단하지가 않죠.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 작품이 어디에 이제 보관되어 있냐면 숭실대학교 기독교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서 이 전시작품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박물관 관장님께서 이런 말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절대로 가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옛날 작품들 중에는 왜 이렇게 복제품이라 그래갖고 가짜도 많으니까 이건 가짜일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니까 기자 한 분이 질문을 해요. 어떻게 가짜가 아니라고 확신하시죠? 오늘날 최첨단 과학기술로도 똑같이 복제가 안 되거든요 라고 <laughs> 말씀을 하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오늘날 최첨단 과학기술을 적용해가지고도 21cm 작은 동그라미 안에 13,000개의 동그라미를 세밀하게 그려 넣는 거 가능하지 않아가지고 재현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그 옛날 사람이 해냈으니 우리는 미술의 발전이 과연 무엇인가 라는 미술사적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옛날 사람이라고 해서 오늘날 사람보다 미술 수준이 떨어졌을 것이다. 오늘날 사람이 옛날 미술보다 뛰어난 미술을 향유하고 있을 것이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런 편견을 확 깨고 나면요, 고대 미술을 감상할 때 여러분들의 자세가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오, 고대인들의 미술은 오늘날 우리가 또 접근할 수 없는 위대한 수준에 있는 거구나 라고 말이죠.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옛 고대 중국인들이 남겨놓은 유명한 책 주례 고공기편을 보게 되면 청동거울을 만드는 황금 비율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구리와 주석의 혼합 비율이 그것인데요. 여기서 구리가 65.7, 주석이 34.3으로 이 비율대로 만들어진 청동이 최고의 품질을 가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청동 거울은 이 비율에 얼마나 해당될까요? 최근에 고고학적인 조사가 있었습니다. 비파괴 분석법에 의한 거울의 성분 분석 결과 여러분 놀랍게도요, 이것은 황금 비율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볼까요? 구리 66.7에 주석 33.3으로 앞서 보여드렸던 그 수치값과 거의 일치한다는 이 놀라운 사실. 이렇게 해서 청동기 미술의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작품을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고, 그걸 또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정말 자부심이 느껴지는군요. 이제는 이렇게 우리가 이 작품을 정리를 했고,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청동기 미술의 발전, 도자기 미술의 발전이라든지 이런 동양 미술의 발전의 흐름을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양 미술사 계속해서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